안녕하세요. Hotong이네 집입니다. 이번에 같이 하실 영상은 딸기 파우치 파트 사 되겠습니다. 지난번에 파트 쓰리에서 딸기 파우치를 했었는데 어, 그보다 작은 사이즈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특별히 작은 사이즈로 하게 되었습니다. 지난번 파트 쓰리에서 한 파우치는 어, 가로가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세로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그리고 오늘 할 거는, 이번에 할 거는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세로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어, 뜨시는 손맛에 따라서 사이즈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먼저 사슬링에서 시작해서, 어, 긴뜨기, 사슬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여섯 개 할 거예요. 바늘은 오 밀리미터 사용했고요. 딸기 꽃은 사 밀리미터 좀 작은 바늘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가위와 더 작은 바늘 있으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바늘에 실을 긴, 짧은 실은 위쪽, 긴 실은 밑에 쪽으로 놓으시고 긴 실을 짧은 실 위로 이렇게 포갠 다음에 붙들고 바늘에 실을 걸어서 이렇게 꺼내오면 이게 바로 사슬 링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죠. 보통 긴뜨기는 사슬 두 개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사슬 두 개 하고 또 사슬 하나 주는 거 한번 더 해주고, 그리고 한번 감아서 감은 채로 바늘을 링 안에 넣고 이렇게 꺼내오면 하나, 둘, 세 가닥이 생기죠. 얘네들 한꺼번에 다 빼주세요. 이게 바로 긴뜨기입니다. 이 세 가닥을 두 번에 나눠 빼면 한길 긴뜨기가 되고 한꺼번에 다 빼면 그냥 긴뜨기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또 사슬 하나 주고 또 한번 감아서 링 안에 넣고 꺼내서 세 가닥을 한꺼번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사슬 기둥 포함해서 여섯 개를 해줄게요. 사슬 하나 주고 긴뜨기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또 사슬 하나 주고 긴뜨기 다섯 번째 또 사슬 하나 주고 긴뜨기 여섯 번째, 그리고 또 사슬 하나 주고 이 꼬리실은 이렇게 잡아당겨 주십니다. 잡아당겨 주시고 첫 번째 이 기둥사슬 하나, 두 번째에 바늘 넣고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러면 이 첫째 단이 완성이 된 거예요. 자, 두 번째 단은 여기 이 칸마다 뜰 겁니다. 사슬에 뜰 게 아니고 요 긴뜨기와 긴뜨기 사이 요 구멍 안에 넣고 뜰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다, 여기다 바늘 넣고 빼뜨기를 한번 해주세요. 이 공간 이쪽으로 올, 옮가, 옮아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빼뜨기입니다. 자, 옮아갔으면 이번에는 사슬 또 처음 시작할 때처럼 두 개 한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세 번 해주고 한 번 감아서 또 한 번 긴뜨기를 같은 공간에 해줍니다. 여기 두 번째 단 한 번 늘려주고 한 번은 안 늘려주고, 그러니까 한 공간에 두 번 해주고 한 번 해주고 두 번 해주고 한 번 해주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 했으면 사슬 하나 주고 이번에는 한 번 사슬 하나 주고 또 다음 칸에서는 두 번 사슬 하나 주고 또 한 번, 또 사슬 하나 주고 또 이번에는 한 공간에 두 번 사슬 하나 주고 또 한 번. 자, 그러면 이제 처음 시작한 기둥을 만났어요. 그럼 하나, 두 번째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로 둘째 단을 마무리했습니다. 셋째 단은 한 번은 늘리고 두 번은 안 늘려요. 반복합니다. 역시 칸으로 이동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, 둘, 셋 해주고 한 번 감아서 한 번 더 같은 공간에 긴뜨기 하고 또 사슬 하나 주고 이번에는 두 번을 늘리지 않아요. 두 번 늘리지 않고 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또 늘려요. 그리고 사슬 하나 주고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늘리는 부분에서만 늘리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안 늘려요. 이게 패턴으로 나타납니다. 이렇게 늘렸던 부분에서만 늘려요. 자, 늘리지 않은 부분에서는 그냥 한 번씩 이렇게 두 번 갖고 또 늘린 부분을 만났어요. 여기서 늘립니다.
이런 식으로 다섯째 단까지 늘린 부분에서만 늘린다 생각하시면 실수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처음 기둥 만났으면 또 두 번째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. 하나, 둘, 셋째 단까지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, 자, 늘렸던 부분에서만 이렇게 늘려주고 늘리지 않은 부분에서는 안 늘렸죠. 역시 넷째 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뜨시면 그렇게 나와요. 한 번 늘려주고 세 번 늘리지 않고 해볼게요. 자, 공간 이동 빼뜨기 하나, 둘, 셋 올리고 한 번 감아서 같은 공간에 긴뜨기 사슬 하나 주고 늘리지 않고 한 번씩 세 번. 자, 또 만났습니다. 그죠? 자, 여기선 또 늘려줍니다. 또 늘리지 않고 세 번. 자, 또 만났네요. 여기서 또 늘립니다. 자, 또 늘리지 않고 세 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사슬은 주면서, 자, 처음 올라간 기둥사슬 하나, 두 번째, 하나, 둘, 셋, 넷째 단, 그리고 다섯째 단도 역시 늘린 부분에서만 늘리고 하나, 둘, 셋, 네 번은 늘리지 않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공간 이동 빼뜨기 한 다음에 하나, 둘, 셋 올리고 한번 감아서 다 빼는 긴뜨기 해주시고, 자, 여기서 늘린 곳에서 늘렸죠. 그리고 하고 사슬 하나 주고 하나 사슬, 하나 사슬, 하나 사슬, 하나 사슬, 이렇게 늘리지 않은 부분에서 이렇게 하나씩, 그리고 다음에 늘린 부분을 또 만났네요. 그래서 늘려주고 또 늘리지 않은 부분은 그냥 하나씩 이런 식으로 반복합니다. 저기 이렇게 늘린 부분에서만 늘리고 늘리지 않은 부분에서는 안 늘렸죠? 이렇게 하시면 전혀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. 다섯째 단 마무리 빼뜨기 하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째 단 하시면 이제 여섯째 단부터는 그냥 늘림 없이 그대로 이 열여덟 코가 나오거든요. 늘림 없이 긴뜨기가 열여덟 개가 나오는데 늘림 없이 그대로 열한째 단까지 그대로 올라가겠습니다. 여기서 역시 시작할 때는 이 공간으로 올라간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아, 넷이 아니고 셋, 죄송합니다. 하나, 둘, 셋 하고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칸에 늘리지 않으니까 다음 칸으로 넘어가죠. 하나, 긴뜨기 한 번, 사슬 한 번, 긴뜨기 한 번, 사슬 한 번, 이런 식으로 늘리지 않고, 자, 여기 늘린 부분이 나왔네요. 여기도 늘리지 않고 한 번만, 이렇게 한 번만 이런 식으로 좀 빨리 떠볼게요. 여기 또 늘리지, 늘리는 부분이었는데 그냥 한 번만 했죠. 자, 처음 기둥 올라간데 하나, 두 번째 하고 또 이동, 칸으로 이동하는 빼뜨기 해주고 하나, 둘, 셋 하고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칸에서 긴뜨기 사슬, 이런 식으로 십일 단까지 그대로 올라갑니다. 여기 하나, 두 번째 코에서 빼뜨기. 자, 쉬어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하나까지 그대로 올라왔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린으로 색을 실을 바꿔주기 위해서 여기서 한 번 더 빼뜨기 한 다음에 빨간색 실은 잘라줍니다. 빼뜨기 해서 완전히 이렇게 매듭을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 당겨 주시고 작은 바늘을 이용해서 이 사슬 라인을 따라서 실을 숨겨 줄게요. 이렇게 많이 해봐서 제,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바늘을 위에 밑에서 위로 해서 실을 걸어서 밑으로, 또 위에서 밑으로 넣어서 또 위로, 또 밑에서 위로 해서 또 밑으로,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깜쪽같이 실이 감춰집니다. 자, 그러면 그린색을 시작할 텐데 아무 곳에서나 하셔도 상관이 없, 없지만 자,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. 칸 안에 바늘을 이렇게 넣으시고 실을, 그린색 실을 처음에 링 만들 때처럼 이렇게 거시고 실을 빼는데 링이 아니라 이번에는 매듭입니다. 이렇게 매듭을 주세요. 매듭 주시고 얘를 그대로 데리고 와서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매듭을 주세요. 그리고 짧은뜨기를 해주십니다. 자, 짧은뜨기를 했으면 한 번 더 이 칸에 할게요. 짧은뜨기 두 번, 열두째 단 짧은뜨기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 이런 식으로 반복할게요. 자, 두 번 했으면 그 다음엔 한 번, 또 다음엔 두 번, 실은 이렇게 꼬리실은 이렇게 붙들고 가면서 하면은 이렇게 감춰집니다. 어느 정도 감추셨으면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짧은뜨기 이렇게 또 두 번, 한 번, 칸마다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를 반복합니다.
두 번, 한 번. 그리고 처음 시작한 데를 만났으면 여기 시작한 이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 이제 열두째 단이 끝났습니다. 열셋째 단은 요 위에 두 번, 짧은뜨기 두 번 한 후에 짧은뜨기 한 번 하고 사슬을 한 번, 두 번, 세 번 주고 또 두 번 한 짧은뜨기 그 후에 짧은뜨기 한 번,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여기서 사슬을 한 번 하고 거기 짧은뜨기를 해줄게요. 짧은뜨기를 해주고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 하시고 그 다음 짧은뜨기 두 개 있는 이 부분으로 가서 바늘 넣고 짧은뜨기. 나중에 고리를 끼울 수 있는 구멍을 만드는 거예요. 아, 이, 이 끈을 끼울 수 있는 구멍을 만드는 겁니다. 고리. 자, 짧은뜨기 한번 했으면 또 사슬 하나, 둘, 세 개, 그리고 여기 짧은뜨기 두 번 있는데 여기다 바늘 넣고 짧은뜨기 이렇게 사슬 세 개, 이 부분에 두 개 있는 부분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또 하나, 둘, 세 개, 또 두 개 있는 부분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이 부분 짧은뜨기 또 하나, 둘, 셋, 두 개 있는 부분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두 개 있는 부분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둘 있는 부분 짧은뜨기 또 하나, 둘, 셋 하면 처음 시작한 데를 만났네요. 여기 짧은뜨기 한 부분에다 바늘 넣고 이번엔 빼뜨기. 자, 그러면 이렇게 고리가 생겼습니다. 이렇게 구멍이 생겼어요. 나중에 이 끈을 끼기 위한 구멍이에요. 아, 처음에 말씀을 안 드렸, 안 드렸는데 이 수세미, 딸기 수세미 되겠습니다. 이 사이즈가 수세미 사이즈로 아주 딱 좋더라고요. 딸기 파우치 수세미, 수세미로 쓰시면 아주 좋은 사이즈입니다. 자, 그리고 열네 번째 칸은 이 짧은뜨기 이 부분 여기서 또 짧은뜨기하고 사슬 두 개 올라가고 긴뜨기 한 번, 사슬 두 개에서 피코뜨기 하고 긴뜨기 한 번, 또 사슬 두 개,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처음 올라갈 때 사슬 하나, 얘는 코로 안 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때는 여기서 짧은뜨기를 같은 코 안에 넣고 해주시고, 사슬을 한 개, 두 개 하고 이 고리 안에다가 고리 안에다가 한번 감아서 이렇게 바늘 넣고 긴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하나, 둘, 사슬 두 개를 주고 여기 요 밑에 피코뜨기 할 때 요거 라인 두 개 잡아서 이렇게 빼주는 거. 보통 피코뜨기는 세 개인데 뾰족한 잎을 표현할 때 저는 두 개를 주로 씁니다. 이렇게 하고 또 한번 감아서 긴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내려가는 사슬을 두 개 해주고 이 짧은뜨기 위에다가 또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잎이 생겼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각 고리마다 반복을 해주겠습니다. 사슬 두 개 올리고 한번 감아서 긴뜨기를 고리에 걸어서 하고, 사슬 두 개 하고 피코뜨기 이렇게 요 구멍 라인 두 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 이렇게 해주시고, 한번 감아서 또 걸어서 긴뜨기, 사슬 두 개 하고 내려가서 짧은뜨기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사슬 두 개 올리고 한 번 감아서 고리에 걸어서 긴뜨기 한 번, 사슬 두 개 하고 요 라인 두 개 이렇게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서 피코뜨기 해주고, 또 한 번 감아서 걸어서 긴뜨기, 또 사슬 두 개 해서 짧은뜨기 해주십니다. 이런 식으로 반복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반복해 줄게요. 사슬 두 개 올리고 한번 감아 긴뜨기 고리에 걸어서 해주고, 사슬 두 개 요 라인 안에 바늘 이렇게 찔러 넣고 두 개의 라인 이렇게 이렇게 빼뜨기 피코뜨기 해주고, 또 한 번 감아서 긴뜨기를 또 해주고, 사슬 두 개 해서 내려가서 처음 시작한 이 짧은뜨기 여기다 바늘 넣고 빼뜨기. 자, 그러면 이게 다 완성이 된 거예요. 그럼 더 마무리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주고, 매듭을 확실히 이렇게 줍니다. 매듭을 확실히 주고 이 꼬리를 이제 감춰 줄게요. 꼬리를 감춰주기 위해서는 작은 바늘이 편, 편리하다고 말씀드렸죠. 자, 얘를 이제 뒤에서 이렇게 걸어서 한 번 더 매듭을 줍니다. 안쪽에서 한 번 더 이렇게 매듭을 주고 적당히 실을 감춰주면 됩니다. 적당히 감춰주신 다음에 어느 정도 감춰주시면 꼬리는 잘라주시면 돼요. 그럼 깔끔하게 처리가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이 끈, 끈 이렇게 오픈 하고 양쪽을 잡아당기면 이렇게 닫히는 이런 방식으로, 어, 이 먼저 번에 했던 파우치하고 방식은 똑같습니다. 똑같아요. 크기만 작아진 거예요. 크기만 작아집니다. 자, 먼저 제가 여기 끈 하나 이렇게 해놨는데 하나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슬을 사십 개 정도 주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. 물론, 어, 개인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삼십 센티미터 정도 해서 제가 했을 경우에는 사십 코를 하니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얘를 이제 여기다가 낄게요. 꽃은 먼, 줄을 먼저 낀 다음에 나중에 답니다. 이 고리가 아홉 개이기 때문에 딱 떨어져서 이렇게 균형이 맞지는 않아요. 이렇게 살짝 앞쪽으로 보입니다. 이 끈이 이렇게 살짝 앞쪽에서 보여요. 이렇게 자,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낀 다음에는 얘네들이 이렇게 라인이 두 개죠. 얘네들을 합쳐서 이제 꽃을 떠주겠습니다. 조금 작은 바늘, 작은 바늘로 지난번에도 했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끝에 사슬 코에 넣고 또 여기 끝에 사슬 코에 이렇게 바늘을 같이 넣습니다. 이렇게 같이 넣으세요. 같이 넣고 이제 꽃 할 실을 갖고 와서 역시 똑같이 밖에서 매듭을 진 다음에 이렇게 데리고 와요. 통과 통과 해서 사슬을 할 건데 이 꼬리들 여기 세 개나 되네요. 이 꼬리들을 다 한꺼번에 붙들고 이렇게 이렇게 실 위로 실 위로 이렇게 데리고 옵니다. 데리고 온 다음에 이렇게 사슬을 주세요. 하나, 둘 했습니다. 그 다음에 한번 감아서 이 사슬 두 개를 또 통과하고 이 꼬리 밑으로 이렇게 바늘 넣고, 그러니까 이 꼬리가 바늘 위로 이렇게 얹어졌죠. 이 상태에서 긴뜨기를 한번 합니다. 그리고 사슬 두 개 해서 또 일로 내려갑니다. 이렇게 내려가서 또 사슬 두 개 또 통과해서 빼뜨기를 할 건데 역시 꼬리는 이렇게 붙들고 꼬리를 감추면서 해줄게요. 그래서 이렇게 빼뜨기를 했습니다. 꼬리는 이렇게 계속 붙들고 합니다. 또 사슬 두 개 올라가서 한번 감아서 긴뜨기를 같은 코 안에 넣고 또 해줍니다. 또 사슬 두 개 하고 또 다시 내려와요. 이렇게 다시 코로 와서 빼뜨기, 이렇게 꼬리는 계속 붙들고 합니다. 또 사슬 두 개 올리고 한번 감아서 긴뜨기 또 해주시고 또 사슬 두 개 해서 다시 내려가서 빼뜨기 하고 또 사슬 두 개 했으면 이번에는 이쪽 사이드에서만 했는데 끈을 이렇게 보내고 이쪽 사이드로 넘어오겠습니다. 꼬리는 데리고 와요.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쪽 사이드에서 긴뜨기를 이렇게 해주세요. 해주시고 또 사슬 두 개 해서 또 내려가서 빼뜨기, 그리고 또 한 번 더 꽃잎이 하나 둘 셋 네 개네요. 한 개 더 해줄게요. 사슬 두 개 올리고 한 번 감아서 긴뜨기, 사슬 두 개 해서 내려와서 빼뜨기. 자, 그러면 꽃잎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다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빼뜨기를 해서 실을 자르고 완전히 이렇게 실을 빼뜨기를 한 다음에 매듭을 확실하게 이렇게 주세요. 단단히 잡아당겨서 매듭을 줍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뒤처리만 남았네요. 꼬리들은 다 감춰지고 요거, 요거 조금 남았는데 얘는 잘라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잘라 주시고 지금 이 꽃을 뜨면서 나온 새로운 꼬리 얘를 이제 작은 바늘을 이용해서 감춰 줄게요. 자, 이 뒤에 라인 이 밑으로 바늘을 이렇게 살살 넣은 다음에 이렇게 넣은 다음에 꼬리를 데리고 이렇게 숨깁니다. 이렇게 또, 또 이렇게 숨겨줘요. 또 이렇게 숨겨줍니다. 자, 이 정도 숨겨줬으면 꼬리를 처리해 주셔도 무방합니다. 이렇게 잘라 주실게요. 자, 그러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작고 앙증맞은 파우치가 완성이 되었네요. 이렇게 오픈할 수 있고 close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하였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everyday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